안녕하세요, Sa ki입니다. 오늘은 애즈랜드에서 택배가 와가지고 후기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뜯어볼게요. 먼저 운송장은 띄워놓은 상태고, 지금 이게 영상에 선풍기 소리 들어갈까봐 껐더니 아주 엄청 덥네요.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요, 요새. 진짜 에어컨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그런 날씨입니다, 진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도무송하고 네컷판스 하나씩 시켰습니다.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이제 이거 먼저. 이게 란님도 아니고 줌제 맡긴 거예요. 잘 안 뜯기네. 색감이 약간 독특하네요. 란님 도안 자체가 약간 보정이 약간 독특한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색감이 진짜 독특하네요. 예쁘긴 해요, 근데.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요거거든요. 유광 코팅인데 뭔가 만지니까 유광 코팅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두 컷이고 하나씩 떼어볼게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네, 죄송해요. 다 보이는 줄 알았어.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럭저럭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 다음 거. 요거는 바로님도 아니고 요것도 줌제 맡겼던 겁니다. 사실 이게 제가 금요일날 주문 발주를 넣어서 조금 오래 걸렸어요. 주말이 껴있어서. 그래서 한 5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깔끔하게 왔어요. 이게 주말이 끼거나 막 쉬는 날이 끼고 이러면 상태가 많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도 그런 것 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게 첫 밑장이라 약간 파본이 있긴 한데 그래도 예쁘게 나왔습니다. 예쁘게 나왔어요. 네, 그러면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